이 문제가 좀 까다로운 문제인데요. 일단 나하고 다를 먼저 보겠습니다. 얘가 사십이 있고, 자, 이렇게 봤을 때 염기의 양이 둘 다 이렇게 증가했어요. 자, 염기의 양을 증가시켰는데 이게 만약에 그 증가한 이게 어, H 플러스일 수는 없겠죠. 증가해서 나온 값인데 염기를 증가해서 나온 값이기 때문에 이 증가한 값은 어, 오에이치겠죠. 만약에 염기를 넣었어요. 염기를 넣어서 이게 H의 수라면 아까보다 숫자가 줄어야 되겠죠. 그래서 일단 얘가 오에이치인 거 알고요. 그 다음에 이 가를 어, 이렇게 적지 않고 두 배씩 하겠습니다. 사십, 사십, 이십, 이엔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가하고 나를 잘 보면 산의 양은 같습니다. 염기의 양, 자, 이게 같죠. 근데 지금 보면은 남아있는 이게, 어, 둘 다 이엔인데요. 그럼 액성이 다르다는 거죠. 왜냐하면 이 양이 다르기 때문에 절대로 이게 같은 뭐 오에이치거나 같은 H일 수는 없단 말이죠. 그러면 염기가 좀 많은 얘가 염기성이겠죠. 그 다음에 작은 얘가 산성이겠죠. 자, 그래서 이제 액성이 다 파악이 됐고요. 이제부터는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겠죠. 뭐 어떤 걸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, 어, 그냥, 어, 가하고 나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이제 액성이 나왔으니까 가하고 다를 잘 보면 케이오에이치가 십이 차이 납니다. 빼면, 자, 다에서 나를, 가를 빼면 케이오에이치가 십이 차이가 나고요. 오에이치 수가 N만큼 차이가 나니까 얘가 일단 십 밀리리터에 한 개 한 개가 들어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얘한테 한 개 한 개 주고요. N을 그냥 한 개 한 개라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두 개, 두 개죠. 이십이니까 두 개, 두 개, 세 개, 세 개. 자, 그러면 여기 와서 얘를 사 에이라 하겠습니다. 얘를 사 비라 하겠습니다. 사 비고, 자, 이렇게 되는데 사 비 더하기 삼이 더 크죠. 빼기 사 에이가 삼이다. 그 다음에 음, 뭐 위에 거 쓰겠습니다. 산이니까 사 에이 빼기 이 비 빼기 이가 이다. 이 두 식을 더하면 이 비 더하기 일은 오, 이 비는 사, 비는 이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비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지금 얘가 얘를 사 에이라 놨고요. 그죠? 이걸 사 비라 놨잖아요. 결국은 음, 여덟 개네요. 얘는 여덟 개. 그러면 A도 구해보면 되겠죠. 자, A도 구해보면, 음, 똑같이 이가 나옵니다. 그럼 얘도 여덟 개. 자, 그러면 좀 간단하게 적어보면 자, 일단 여덟 개, 여덟 개, 여덟 개, 여덟 개, 네 개, 네 개 있었겠죠. 그 다음에 밑에가 여덟 개, 여덟 개죠. 여덟 개, 여덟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 있었고요. 그 다음에 한 개, 한 개, 두 개, 두 개, 세 개, 세 개 있었어요. 지워볼까요? 자, 이렇게 되면 다 정리가 됐나요? 자, 그럼 봅시다. 가에서, 가에서 씨엘 마이너스 수와 엔에이 수와 K 수를 구하랍니다. 자, 씨엘은 몇 개? 네 개, 엔에이 네 개, K 한 개, 총 아홉 개네요.